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려 오늘은 수학을 배웠으니까 이제 검사해보세요. 먼저 너 와라, 제지야. 여기 보자. 빵점. 너 여기 빵점. 너도 여기 빵점이야. 빵점. 전부 다 빵점이다. 너 빵점이니까 특별반으로 가자. 나 여기 특별반으로 가. 자, 너는 이제 너 싱싱 마라. 싱싱. 보자. 다 백 점이네. 다 백 점. 너는 성공이야. 자, 너 와라. 너 성공. 이제 너는 오늘은 그 오늘은 오늘은 그거 꿈에 대해 말해볼 거예요. 꿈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먼저 싱싱아, 너, 너는 뭐가 되고 싶니? 전, 저는, 저는, 뭐, 뭐, 저는, 어, 저는 요리사가 되고 싶어요. 음, 좋은 꿈이네. 너 이제 가라. 저는 아빠가 되고 싶어요. 자, 요리사는 요리를 만들으니까 오늘은 요리나 하자. 난 한번 요리를 만들어. 선생님이 요리하는 걸 도와줄게. 자, 요리 한번 만들어보세요. 선생님이 만드는 걸 도와줄게요.
요리할 때 뭐 만들고 싶니? 아, 이렇게 뜨고? 알았어요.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뭐지부터 이렇게 만드는 거야. 자, 됐어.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알았지? 아빠가 보면 난 일을 해야 돼. 여기가 일이야. 생각해보자. 이렇게 일할 거야. 그러고 애들 먹이 살라고 돈 벌면 돼. 알았지? 딩동 딩동 빙빙빙. 응? 빙빙 빙. 한 시간이 돼. 학교 시간. 자, 아들 시험 몇 점 받았어? 백 점이야. 아이고, 잘 살았어. 우리나라가 요즘 농사가 발달했잖아. 농사자, 농사자. 그래야 농사가 개꿀깨지. 농사 좌우. 엄마 농사 안 되대. 응? 뭐지? 아, 그러면 우리가 부자여서 그런 거야. 우리가 부자여서 그러니까 음, 아빠는 언제 온대? 아빠. 네. 아, 음, 지금 오고 있다는데요. 아빠의 선택. 쓰였어, 우리. 넣어서. 네, 잘. 있어? 농사러 가자. 농사자. 농사 다 했어요. 진짜. 끝.